포장해볼 거예요. 처음입니다. 컨셉입니다. 아까 준비해놓은 인덱스랑 슬리브를 끼워주세요. 인덱스 붙였고요. 짜잔. 이제 음, 준비해볼게요. 일단은 포카, 아까 해놓은 포카도 있고요. 이렇게 두 개 준비해놨고요. 이것도 한 거고요. 이것도 같이 이렇게 됐고, 이제 이것도, 이건 아니고요. 포카도 다 준비됐고, 이렇게 다 됐으니까 뜨고 이제 이거를 넣어볼게요. 이쪽이구나. 왜 못해도 다 이래, 이해해주세요. 지금 애기가 소리를 지르고 있어가지고. 괜찮아요. 그래도 됐습니다. 이제 이거 이것만 넣어주면 완성 됐다. 이제 이거 다 포장했으니까 이제 통에다 넣어주도록 할게요. 통입니다. 아, 잠깐만요. 이거 아니고요. 잘못 가져왔네. 이거고요. 이거 하나 둘 셋 한번 넣어볼게요. 하나 둘 셋. 뾰로롱. 짜잔, 넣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거 뜨는 거 보고 싶을, 보고 싶어 할까봐 제가 안 뜯었는데요. 한번 뜯어볼게요. 닫아줍시다. 주르릉. 닫았습니다. 배송, 이거 컨셉입니다. 배송은 배송합니다. 다음 영상에 배송 완료합니다. 컨셉입니다. 안녕.